안녕하십니까. 스마트 제조를 위한 AI 기반 결함 탐지 시스템 개발을 진행한 5조입니다. 지금부터 smart factory capstone 디자인 최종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요 파트를 맡은 팀원 조윤서입니다. 과제 선정 배경 및 필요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도래와 함께 제조업의 디지털 전환 및 스마트 팩토리화가 전 세계적으로 가속화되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제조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이상 탐지는 주어진 훈련 dataset의 분포를 학습하고 그에 속하지 않는 데이터 테스트 샘플을 식별하는 과제입니다. 이미지 기반 이상 탐지는 반도체 웨이퍼, 철강, 직물 등 고품질 생산이 요구되는 제조 공장에서 불량률을 사전에 감지하고 품질 저하를 방지하기 위한 핵심 기술입니다. 비정상 데이터의 수집이 어렵거나 그 유형이 무한에 가까운 현실적인 제약으로 인해 대부분의 연구는 정상 샘플만을 사용하여 모델을 학습하는 비지도 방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왼쪽의 사진은 실제 저희 프로젝트에서 사용하는 콜렉터 SDD2 데이터입니다. 3000장의 정상 이미지에 비해 300장밖에 되지 않는 비정상 이미지의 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불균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연구는 비지도 학습이나 자기지도 학습 기반의 모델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autoencoder나 GAN을 사용하는 재생성 기반의 모델이 주로 쓰였지만, 복잡한 텍스처나 미세한 변화까지 완벽하게 복원하는 데 한계가 있어서 정상 샘플도 이상으로 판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후로는 사전 학습된 CNN 모델에서 추출한 고차원 특징을 활용하는 PatchCore, SPADE 등의 방법들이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연산 효율성과 실시간성 확보를 위한 지식 증류 기반 접근이 각광받고 있으며, 예시로는 RD, RD2+ 등이 있습니다. 최근 연구 동향은 ViT vision transformer의 등장과 함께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사전 학습된 ViT 기반의 모델은 이미지의 전역적인 문맥과 패치 간의 관계를 효과적으로 포착하여 기존 CNN 기반 모델들이 어려움을 겪는 패치 간의 관계 모델링을 수행합니다. 사전 학습된 ViT를 기반으로 한 General AD는 별도의 메모리 bank 없이 ViT 특정 공간 내에서의 의사 이상을 생성하고 이를 판별하는 자기지도 학습 방식을 통해 다양한 도메인에서 높은 범용성을 입증했습니다.
ViT 기반 모델들은 이미지의 전역적인 구조를 파악하는 데에는 뛰어나지만, 패치 단위로 정보를 처리하는 구조적 특성상 패치 경계에 걸치거나 극도로 미세한 표면 결함을 놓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ViT의 attention 메커니즘이 국소적인 텍스처 변화나 미세한 스크래치 같은 저수준 특징을 평균화하거나 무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 높은 수준의 정밀 탐지 및 국소화 성능이 요구되는 강판 압연 공정과 같은 표면 결함 환경에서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존 ViT 기반 모델에 CNN 모델을 보조적으로 추가하여 이중 특징 추출을 사용한 이상 탐지 모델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본 프로젝트의 학술적, 기술적 기여를 정리하였습니다. 먼저 dual 특징 추출기 아키텍처 제안입니다. ViT의 전역적 문맥 분석 능력과 ConvNext의 정교한 지역 특징 추출 능력을 결합한 새로운 이중 특징 추출기를 이상 탐지 분야에 제안합니다. 이는 단일 backbone에 의존하는 기존 방법론들의 한계를 극복하고 다양한 형태의 표면 결함 탐지 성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체계적으로 성능을 검증하고 분석하는 것입니다. MVTec AD나 Collect-Call SDD2와 같은 표준 산업 이상 탐지 벤치마크에 대한 광범위한 실험을 통해 제안 모델의 우수성을 정량적으로 입증합니다. 제안하는 dual FEAD는 질감 위주의 MVTec AD 카테고리에서 baseline 모델 대비 평균 이미지 레벨 AUROC를 1.2%포인트 향상시켰으며, 미세 결함이 많은 Collect-Tall SDD2 dataset에서는 3%포인트의 유의미한 성능 향상을 달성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실용성 및 확장성의 입증입니다. Full-shot 설정뿐만 아니라 1, 2, 1, 2, 4, 8 shot의 few-shot 학습 시나리오에서도 제안 모델이 일관되게 우수한 성능을 보임을 확인하여 적은 데이터로도 빠르게 적용 가능한 실용성을 입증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심층 분석 제공입니다. 융합 가중치 알파, 노이즈 강도, backbone 종류에 따른 성능 변화를 분석하는 포괄적인 ablation study를 수행하여 제안 모델의 각 구성 요소가 성능에 미치는 영향을 명확히 규명하고 모델의 작동 원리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과제 수행 방법 파트를 맡은 임동호입니다.
저희는 프로젝트 수행을 위해 많은 논문을 연구하였고, 그 중에 General AD를 baseline으로 가져가기로 하였습니다. General AD는 입력된 이미지를 patch 단위로 분할하고 이를 ViT 구조로 학습하여 feature를 추출합니다. 그 후 일부 patch에 노이즈를 추가하여 multi-head attention 기반의 discriminator에 입력하여 이상 점수를 계산합니다. 산출된 이상 점수는 노이즈가 추가된 위치와 이상 점수 간의 binary cross entropy를 계산하여 loss를 구하고 이를 기반으로 모델을 학습합니다. 이때 학습하는 discriminator는 각 patch가 이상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이상 점수 계산 능력을 얻게 되고, 실제 추론 시에는 입력된 이미지의 각 patch들의 이상 점수를 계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각 patch의 이상 점수를 얻고 나면 이상 점수가 가장 높게 나온 patch들 K개의 이상 점수 평균값을 기준으로 이미지가 이상인지 아닌지 판별합니다. Baseline 모델인 General AD에 ConvNext를 추가하기로 하였습니다. ConvNext는 ResNet 50의 convolution 연산은 유지를 하되 최신 ViT들과 같이 체계적으로 개선한 모델입니다. Optimizer를 AdamW로 바꿔주거나 stage별 블록의 비율을 조정을 하고 convolution 연산 시 kernel 사이즈와 stride를 일반적인 ViT의 차원수와 동일하도록 확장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활성화 함수와 정규화 방식도 ViT에 맞춰주고 이미지 내에서 학습한 가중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 설계로 인해 저희는 기존 ViT 구조와 결합하는 데 유리하고 CNN의 강력한 지역화 능력은 유지하는 점을 이유로 ConvNext를 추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다음은 변경된 전체 아키텍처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부분은 학습 부분으로 backbone 네트워크에 기존 ViT branch와 병렬적으로 작동하는 CNN branch를 추가하여 주었습니다. 추가된 CNN branch는 ViT와 동일한 입력을 받으며 CNN만의 특징 map을 추출하게 됩니다. 저희는 이 모듈을 Dual Feature Extractor, 즉 이중 피처 추출기로 명명하였습니다. 이중 피처 추출기의 구조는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먼저 왼쪽의 input 이미지에서 시작이 됩니다. 구조 상단의 ViT branch는 입력 이미지를 P by P 크기의 patch로 분할하여 n개의 patch를 얻게 됩니다.
현재 사진에서 보고 계시는 B by 196 by 768은 DINO V2의 입력으로 들어가게 될 patch embedding의 batch size, patch의 수, 그리고 차원의 수입니다. 이렇게 embedding된 patch들은 사전 학습된 ViT인 DINO V2의 인코더를 통해 하나의 분류 토큰과 각각 768 차원을 가지는 196개의 공간 토큰을 생성합니다. 다음은 CNN branch입니다. ConvNeXt 블록을 스테이지별로 각각 3개, 3개, 27개, 3개를 사용하고 있으며 점차 채널 수는 늘어나고 이미지 크기는 downsampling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 출력은 화면의 수식과 같이 표현하여 주었습니다. CNN branch와 ViT branch 각자 사전 학습된 가중치를 그대로 사용 중에 있으며 학습 과정에서 파라미터를 업데이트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각자 풍부하게 학습한 특징 표현력은 가져오되 표현의 안정성은 유지하고 판별기만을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branch에서 나온 출력은 융합하기 전에 한 가지 문제를 직면하게 되는데, 바로 두 출력 간의 차원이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feature fusion을 아키텍처 가운데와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permute와 reshape를 통해 ViT의 출력 차원과 일치하도록 조정을 거쳐줍니다. 그리고 선형 보간을 통해 공간 차원을 ViT의 patch의 개수와 일치시켜줍니다. 정렬된 CNN의 표현은 ViT 표현과 위치별로 대응되어 요소별로 합산하여 최종 융합 표현을 생성합니다. 이 합산은 단순 합산이며 CNN의 반영 비율을 나타내는 가중치 알파가 존재합니다. 우리는 이 알파 값을 조정해 나가며 CNN의 추가가 모델에 미치는 영향이 존재하는지, 어느 비율이 적당한지도 연구하였습니다. 이후 데모 코드 리뷰부터는 저희 팀원 김상준 님이 소개해 주겠습니다.
코드 리뷰와 나머지 전체 아키텍처 소개를 맡은 김상준입니다. 먼저 ViT branch 부분은 원본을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클래스명만 저희가 쓰기 쉽도록 Original Feature Extractor로 이름을 변경해 주었고요.
팀 라이브러리를 통해 손쉽게 DINO V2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미지 사이즈는 동일하게 518을 사용 중입니다. 화면 가운데 보이는 것과 같이 파라미터는 업데이트하지 않는 중입니다. Layer indices는 ViT의 몇 번째 layer의 출력을 가져올지 정하는 인자로 General AD와 동일하게 11번째 layer를 사용 중입니다. 다음으로 Dual Feature Extractor 클래스입니다. ViT는 동일하게 DINO V2를, CNN은 Convex를 사용 중입니다. 이미지 사이즈는 동일하게 518을 사용 중이고 초기 CNN 비율은 10%로 진행합니다. 이는 나중에 실험을 할 때 조절해가면서 적절한 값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Convext 또한 팀에서 불러올 수 있으며 ImageNet으로 사전 학습된 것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두 branch 모두 파라미터 업데이트는 꺼두었습니다. 각각의 출력은 윗부분과 같이 이제 출력이 되는데요. 앞서 전체 아키텍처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차원이 맞지 않기 때문에 CNN을 patch 형태로 변환을 해주어야 합니다. Permute와 reshape을 통해 출력의 형식부터 바꾸어 준 뒤 interpolate를 통해서 차원의 수를 맞춰줍니다. 이때 보간은 선형 보간으로 해주었습니다. 가장 아래쪽 코드를 보시면 실험 시 지정하는 알파 값으로 ViT와 CNN의 비율을 조절을 해준 뒤 이 둘을 비율에 맞춰 퓨전하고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다음은 Feature Distortion 모듈입니다. 간단한 방식으로 feature에 Gaussian noise를 지정해준 수만큼의 랜덤한 patch에다가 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나중에 discriminator에서 활용 가능하도록 노이즈가 추가된 위치에 masking을 추가해 주었습니다. Discriminator는 방금 지정해준 마스크랑 patch별 이상 점수 간의 binary cross entropy를 통하여 학습하게 됩니다. 원본인 General AD에서 Feature Distortion 모듈은 이런 랜덤 노이즈 외에 피처 전체에 노이즈 추가하기, attention 값에 따라서 patch 순서를 무작위로 섞어주기와 같은 여러 노이즈 추가 방식이 더 존재를 하고 지금 코드상에서도 구현은 완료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초점을 맞추고 있는 표면 결함 탐지는 주로 전체 이미지 내에 작은 결함이 발생한 이상 탐지와 같으므로 그런 이상을 가장 잘 모방하는 랜덤 노이즈 방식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서 생성된 이상 feature와 원본의 정상 feature를 활용을 해서 이제는 이들을 구별할 수 있는 discriminator를 사용해야 합니다. 얘를 학습시키는데 discriminator의 역할은 입력 feature가 들어오면 그 안에서 이상이 발생한 patch가 어디인지 정확하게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먼저 입력 patch feature에 positional embedding을 더해서 각 patch의 위치 정보를 명시해줍니다. 이후에는 multi-head attention 메커니즘을 통해서 patch 간 정보를 결합합니다. 이 fused representation fused는 patch가 주변 patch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를 각 patch별 anomaly score로 변환하기 위해 layer normalization과 MLP를 거칩니다. P-score는 아래와 같이 정의가 되고요. 최종적으로는 각 patch마다 0에서 1 사이의 anomaly 확률 값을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Discriminator는 이 확률 score랑 distortion mask 간의 binary cross entropy loss로 학습을 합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단순히 patch를 독립적으로 분류하는 것이 아니라 attention을 활용하여 patch 간 관계를 고려해 판단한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 역시 General AD에서의 구조를 동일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discriminator는 단순 MLP 구조가 아닌 Transformer encoder 기반의 discriminator를 사용하였지만 여전히 간단한 구조로 이상 점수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모델 구조에 대한 코드 리뷰는 마치고 데모와 추가적인 코드 설명을 박승민 팀장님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모델 설명 및 데모를 맡은 박승민입니다. 추론 단계에서는 당연히 모든 가중치 학습을 비활성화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 피처 생성 모듈도 더 이상 불필요하기 때문에 비활성화해 주었습니다. 이미지는 피처 추출 부분과 학습된 discriminator를 거쳐 patch별로 이상 점수를 계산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산된 점수들 중 상위 10개를 뽑아서 그 점수의 평균이 임계값을 넘으면 이미지에 결함이 존재한다 판단하고 아니면은 정상 이미지라고 판별합니다. 이때 K개수로 설정된 10개는 전체 이미지 중에서 일부 영역에서만 결함이 발생하는 이상 탐지의 특수성을 반영한 숫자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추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결과 및 결론 파트를 맡은 지영은입니다. 먼저 dataset은 두 가지 종류를 사용해 주었는데, 다양한 실제 산업 환경에서 수집된 open dataset 두 종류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우선 우리는 MVTec AD와 Collector STD2 dataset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MVTec AD는 10개의 물체 도메인과 표면 결함과 유사한 텍스처 도메인 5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도메인 내에 정상 이미지와 결함별 디렉토리로 나뉜 결함 이미지들이 존재합니다. Collector STD2는 실제 산업용 생산 라인에서 수집된 3,300여 장의 이미지로 스크래치나 표면 불균일 등 여러 결함 유형이 존재합니다. 실험 환경을 위와 같이 구성해 주었습니다. Optimizer로는 AdamW를 사용하고 초기 learning rate는 0.0005, 이는 cosine decay 스케줄에 따라서 점점 줄어들게 되고 weight decay는 0.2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구조적으로는 multi-head attention을 4개 헤드로 구성했고 뒤에는 hidden dimension이 2048인 3layer MLP가 연결됩니다. 이때 dropout은 attention과 MLP 모두에서 0.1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잡하고 미세한 차이를 감지해야 하기 때문에 학습 epoch를 160으로 설정하고 매 epoch마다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inference 시에는 top-k 평균을 사용한다고 설명드렸죠. 그리고 Industrial Anomaly처럼 작은 영역 이상에서는 K 값을 10으로 설정해 주었습니다. 네, 실험 결과로 얻은 이미지 결과를 통해서 정성적인 결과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차례대로 입력 이미지, 모델이 감지한 이상 부위, 원본과 겹친 overlay 이미지, 그리고 가장 오른쪽은 정답 이미지입니다. Dataset은 차례대로 위쪽부터 grid, 카펫, 타일, wood로 MVTec AD에서 텍스처 속성에 해당하는 4개 dataset입니다. 가장 마지막 줄은 원본에서 실험하지는 않았지만 저희가 새로 추가한 Collector STD2 dataset입니다. Collector STD2는 산업용 표면 결함 검출을 위한 공개 dataset으로 실제 산업 환경에서 수집된 이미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후에 정량적인 평가 결과를 같이 보면서 자세한 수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MVTec AD dataset에서의 평균 성능 비교입니다. 모든 15개 클래스에 대해 평가를 수행하고 기존 모델들과 비교를 했습니다. 성능 비교의 척도는 이미지 단위로 이상 여부를 잘 판별하였는지 여부인 image level AUROC와 픽셀 레벨의 결함 localization 성능 척도인 pixel level AUROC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전반적으로 다른 모델들에 비해 성능 향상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픽셀 레벨 AUROC는 아쉽게도 PatchCore의 점수를 <clears throat> 이기지는 못했지만 기존 방법들의 성능들보다 근접하거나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텍스처 속성을 가지는 클래스들과 Collector SDD2에서의 실험 결과입니다. Collector SDD2에서는 baseline 모델보다 성능 향상을 이뤘습니다. Collector SDD2에서의 few-shot 성능도 실험해 보았습니다. 기존 점수들보다 향상된 결과를 보이며 가장 향상된 4shot에서는 3.1% 상승한 모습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CNN 융합 비율 계수인 알파 값에 대한 실험 결과입니다. 두 dataset에서 CNN의 반영 비율을 0에서 0.7 사이로 설정하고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MVTec AD는 0.45를 뒀을 때 가장 효과적이었고 Collector SDD2는 0.7을 뒀을 때 가장 성능 향상폭이 컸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모델은 이미지 레벨 AUROC와 픽셀 레벨 AUROC 기준으로 평가를 해본 결과 기존의 비지도 학습 모델과 비교를 했을 때 큰 성능 향상을 보였고, 정상 샘플의 수까지 제한되는 few-shot 환경에서 기존 모델과 성능을 비교했을 때 마찬가지로 우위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후에 진행할 연구의 방향은 표면 결함을 넘어서 일반적인 구조적, 논리적 산업 이상 탐지 dataset을 활용해서 추가 검증을 하고 이를 기반으로 실효성을 높이고 실제 현장에서 활용이 가능한 기술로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대 효과로 다양한 제조 공정에서 유연하게 적용이 가능한 모델이고 미래형 smart factory 환경에서 품질 관리 자동화 기술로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smart factory capstone design을 한 학기 진행을 하면서 산출물을 간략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논문 세미나 두 번과 코드 리뷰 두 번을 거치면서 이상 탐지뿐만 아니라 컴퓨터 비전 전반에 대한 지식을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소프트웨어 등록을 진행하여 저작권 등록이 완료된 상태이고 또 특허 또한 발명 인터뷰 대기 중입니다. 그리고 논문도 마찬가지로 제출 예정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